오늘 선포하는 말씀의 제목은 그리스도와 삭개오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는 세리장, 즉 세리였던 삭개오가 있었습니다. 삭개오는 키가 작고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예수님께서는 삭개오를 부르시고 그의 집에 하루 묵겠다고 하십니다. 삭개오는 예수님을 기쁨으로 영접하고 또 회개하고 구원을 받습니다. 오늘 선포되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약을 굳게 붙잡으시고 새 힘을 얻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본론입니다. 첫 번째, 간절한 삭개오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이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아멘. 삭개오는 세리장이었습니다. 그리고 부자였습니다. 세리장, 즉 세리는 당시 유대인들에게 세금을 거두어서 로마 제국에 바치는 관리였습니다. 이들은 부자였어요. 하지만 이들은 유대인들이 내야 할 세금보다도 더 많은 세금을 거두어서 자신이 갖는 부정을 많이 저질렀습니다. 그렇게 부자가 된 것이죠. 즉, 부패한 관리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세리들을 죄인으로 여겼고 멸시했습니다. 상대하지 않았습니다. 무시했습니다. 삭개오도 그와 같은 세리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예수께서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할 수 없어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아멘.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삭개오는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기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삭개오는 키가 작았고 예수님 주변에 사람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습니다. 삭개오의 이와 같은 모습은 그 많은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삭개오를 볼 때에 키도 작고 예수 돌 무화과 나무로 올라가는 그런 삭개오를 보면서 조롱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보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기 때문에 삭개오는 달려갔습니다. 사 절 앞으로 달려가서, 그리고 위험했지만 서둘러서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것입니다. 그만큼 간절했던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앞으로 달려갔어요. 보기 위해서 돌 무화과 나무로 급하게 올라갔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여 영접하거늘. 아멘.
아멘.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를 보십니다. 삭개오야 하고 자신의 이름을 부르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삭개오, 또 삭개오의 이름을 알고 계셨던 예수님. 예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너의 집에서 묵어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삭개오는 급하게 내려왔어요. 십구 장 육 절 급히 내려와 그리고 즐거워했습니다. 즐거워하며 그리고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영접하거늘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키가 작고 사람들 때문에 예수님을 볼 수 없었던 삭개오, 예수님을 놓칠세라 급히 달려갔던 삭개오, 많은 사람들의 조롱과 또 위험에도 불구하고 나무 위로 올라갔던 삭개오, 위험을 무릅쓰고 나무 위로 올라간, 올라간 삭개오, 이 모든 것에는, 이 삭개오의 모든 행동에는 간절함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간절히 주님을 찾았던 삭개오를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도 간절히 주님을 찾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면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부르심과 같이 저와 여러분을 부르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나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 회개한 삭개오입니다. 이 모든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보았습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칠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저가 죄인의 집에 유하러 들어갔도다 하더라. 아멘. 수군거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인의 죄인 세리의 집에 들어간다고 수군거렸습니다. 뭇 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수군거렸다는 말을 원어로 살펴보면 저 사람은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의미가 포함되어 있어요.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는 예수님을 보시면서 예수님이 저 죄인 삭개오의 집에 들어가시는구나. 저 사람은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다는 의미가 수군거렸다는 원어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기는 했지만 바리새인을 지지했던 사람들이었던 것입니다. 단지 구경꾼이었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많은 이적들, 이적들을 보면서 그냥 신기해했고 나는 무엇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이들이 남은 죄인이라 정죄하면서 자신은 의롭다고 여긴 사람들이었다는 것입니다. 남을 죄인이라고 정죄하면서 나는 의롭다, 나는 의인이다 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던 자들이었어요. 안타까운 사실은 지금도 교회, 교회 안에 이와 같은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지 못합니다. 죄인이어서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인입니다. 구원받은 자는 죄인이지만 칭의 하나님께서 의롭다 하신 것입니다. 죄인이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죄인임을 모르고 모르기 때문에 구원받지 못하는 것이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내가 죄인임을 알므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크신 은혜, 그 무한한 가치도 알게 되는 거예요. 회개하고 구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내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아멘. 삭개오가 회개합니다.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남을 속여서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로 갚겠다고 말합니다. 회개의 증거입니다. 삭개오가 회개했어요. 그것에 대한 증거가 바로 이것입니다. 회개는 무엇입니까? 죄를 버리는 것, 죄를 미워하는 것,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회개했다면 가치가 바뀝니다. 전에는 돈이 소중했지만 회개하고 난 후에는 예배가 더 소중해요. 귀합니다. 전에는 먹고 사, 사고 즐기는 것이 중요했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더 귀합니다. 죄를 미워하게 됩니다. 그렇게 행동을 하면서 삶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함께 큰 목소리로 읽습니다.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새 피조물이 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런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십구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임이로다. 아멘. 구원이 임했다고 하십니다. 삭개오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자손, 영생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내가 죄인임을 알고 회개하는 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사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이르시되 재물이 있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낙타가 바늘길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보다 쉬우니라 하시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아멘. 지지난주 설교 본문에서 부자 관리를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관리는 죄 때문에 구원을 받지 못했습니다. 슬픈 기색을 띠면서 예수님을 떠났습니다. 그리고 난 후 예수님께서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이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보다 쉽다. 그만큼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거의 불가능하다 고 말씀하십니다. 이때 한 제자가 질문합니다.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그럼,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느냐고 한 제자가 질문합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육 절 듣는 자들이 이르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나이까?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이십칠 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습니다. 이르시되 무릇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느니라. 아멘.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은 하실 수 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것이 사실임을 오늘 삭개오 이야기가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제자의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의 삭개오 이야기예요. 세리였고 부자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난 후 자신의 소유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고 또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배나 갚겠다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구원받은 것입니다. 세리이고 부자였던 삭개오가 회개하고 구원을 받은 것은 너무나도 놀라운 일이에요. 여러분은 놀랍지 않으십니까? 놀라운 일이에요. 깨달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하실 수 있으십니다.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하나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잃어버린 자, 즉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죄인을 찾아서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죄인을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죠. 기억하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예수님은 의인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수군거렸던 그런 사람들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삭개오, 즉 저와 여러분과 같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늘 열린 마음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즉, 전도의 마음을 갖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 자, 오늘 본문에 수군거렸던 자들, 복음을 어리석고 미련하다 하는 자들 또 상관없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라. 전도의 마음을 늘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첫 번째, 말씀 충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 또 언약, 영원한 약속입니다. 살아있고 성취되고 있습니다. 또한 말씀은 사단을 공격하는 무기입니다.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단의 시험을 말씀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 성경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많이 먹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읽고 내 소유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둘, 두 번째, 오직 믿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우리 믿음대로 되어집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을 믿는 자가 병 고침을 받았고 예수님을 믿는 자에게서 귀신이 쫓겨나갔습니다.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믿었을 때 그 귀신이 도망갔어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십시오.
지금 예전보다 보이스 피싱으로 많은 피해를 보고 있다고, 많은 사람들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거짓말하는 거죠. 누구든지 사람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사람은 도움의 대상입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의 말은 그 시대에는 사실일 수 있지만 시간이 흘러가면 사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즉 진리가 아니다. 사람의 말은 진리가 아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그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말씀을 믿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과 증거를 주십니다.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세 번째, 오직 순종입니다. 중요한 것은 삶이에요. 내가 어떻게 사는가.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은 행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다면 죽음 믿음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아는데 나 알고 있다 라고 하는데 행하지 않는다면은 모르는 것이에요. 거룩한 삶, 성결한 삶, 영적인 삶, 구별된 삶, 예배, 말씀, 기도, 전도, 선교, 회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가능합니다. 성령님께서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성령의 열매들을 맺게 하셔서 점점 변화시켜 주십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도 간절히 주님을 찾으시고 또 매일 회개하며 전도의 마음을 가지셔서 현장에서 살리는 자, 복음의 증인으로서는 우리 사랑하는 초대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구원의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간절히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자 되게 하옵소서. 내가 죄인임을 알고 매일 회개하는 자 되게 하옵소서. 전도의 마음을 가진 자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음.